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?
발바닥으로 올라가는 건가?
어? 어? 오, 걷는 소리.
오, 어? 십자가랑 축복이다.
오, 햄찌 짜뿌. Yes. 오.
맥주디아야? 뭐 이렇게 신체를 버리고 다녀.
일단 요쪽 길이 있으니까 일로 가봅니다. 오. 어? 가드. 어? 어?
맞으면서 돌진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지금 옛 운철의 대검을 들고 있기 때문에 와!
알.
진짜 검이지만 때려 죽이네요, 말 그대로.
맞아요.
아, 암석탄이 없어서 좀 성가실 수도 있겠는데요. 예전이랑 달라요.
아.
오? 아, 오케이.
묵직해.
손맛은 좀 어떤가요?
좋아요. 뭐지? 아, 먹던 거였구나. 아, 미안. 미안해. 너네 있는 줄 몰랐어.
갑자기 갈 길이 되게 많아졌어요.
네, 선택지가 다양해졌어요. 일단 일로 먼저 가볼게요. 뭔가 좀 자신감이 붙었달까? 이야! 어?
<laughs> 찌르고 찌르고. 와, 그냥 진짜 두드러 패네.
오.
오케이, 불러주고. 두시.
따쉬. 안 싸울 거죠? 왜 움직여? 응? 어?
왜 말을 하지? 왜 NPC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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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<laughs>
오, 깜짝이야. 늦었다! 어디서 얘기하는 거야?
우와. <laughs>
아오. 보지 마! 보지 마! 여긴 아닌 것 같아.
어, 레버 있다. 아, 이걸 또 이용해서 올라가고 이걸 또 이용해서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이쪽에서 가는 거 아니에요?
맞아, 맞아. 근데 아까 누가 말하는 게 들렸잖아.
오.
얘 우리 같이 싸우는 언니 있잖아.
어, 그러네.
언니. 어? 안스마님 밑에 있는데?
다시 안스바한테 가야 되나?
어떻게 갔더라? 오오오. <gasps>
<laughs>
응.
호잇. 점프.
어우, 소리 이상해. 엠지 짜부.
<laughs> 풍경을 바라보고 있을 뿐인데. 지금 뭐야? 되게.
피 왜 이렇게 많아?
오, 얘 다르다.
아!
얘는 다른 애다.
그래봤자 인간형은. 오.
피 채워야 돼, 피 채워야 돼.
어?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나도 있어.